자, 4번 a가 1보다 클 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유리수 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지수 형태로 고쳐가지고 보면 좀 더 편할 거예요. 왼쪽 거 따로 오른쪽 거 따로 계산해 봅시다. 일단은 왼쪽 거 먼저 하면은 루트에다가 a 곱하기 세제곱근 a에다가 4제곱근 a를 곱한 거지. 얘는 그러면 a의 4분의 1승일 거고, 그 다음 얘는 a니까 1 더하기 4분의 1 하면은 a의 4분의 5승. 근데 여기 세제곱근이 있으니까 a의 12분의 5승이 될 거고, 얘가 분모 분자 가면은 12분의 5 나오죠. 그러면 결국에 또 a 곱해지니까 루트에다가 a의 12분의 17승, 여기 2 있으면은 24분의 17이 될 거고, 좌변은 a의 24분의 17승, 그 다음에 얘는 a의 3분의 k승에다가 곱하기 a를 하니까 a의 3분의 k 플러스 3승 4제곱근 있을 거고, 그러면 a의 12분의 k 플러스 3승, 그러면 24분의 2k 플러스 6이니까 그러면 2k 플러스 6이 17이 되면 되겠죠. 그럼 2k는 11일 거고 k는 2분의 11일 거고 답은 2분의 11이 되겠네요.